화담숲 주차장에서 화담숲 입구까지 곤돌라를 타고 가요. 입구까지만이에요. 평일인데도 저 밑에 봐봐요. 주차장에 진짜 차들이 너무 많죠?
이 돌은 호수석 1987년 합천호댐 조성으로 수몰지역에서 채집되어 경상북도 고령군의 개인이 소장 중 30년이 지난 2017년 5월 화담숲으로 이사오게 됐다. 호수석. 화담숲 들어가는 입구예요. <laughs> 입구에서 이렇게 호수석을 갖다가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무가 너무너무 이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어휴, 아우. 자, 화담숲에 왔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요? <clears throat> 단풍이 아직도 이뻐. 화담, 화팔화자하고 말씀 담자와 같이 자연 속에서 정답게 얘기를 나누며 정성 들여 가꾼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하고 배우며 자연이 주는 에너지를 마음껏 호흡할 수 있는 곳. 고향길을 걷듯 가족과 친구와 유유자적으로 걷다 보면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사람과 사람이 사이가 되살아나는 곳. 이런 소망을 담아 바리봉 산기슭에 4,300여 종의 식물을 더해 자연 생태계 그대로 숲을 복원하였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손잡고 걸어보세요. 나는 혼자 가니까 손 없어. 저기 노란 것은 메타세콰이어예요. 메타세콰이어. 이쁘다. 빨간이 이쁘네. 여기 모노레일도 있는데, 나는 모노레일 갔다가 표를 못 끊었어요. 왜? 다 매진돼서. <laughs> 여기는 이끼공원. 이끼공원 가는 길. 이끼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어. 어이구야. 이끼공원, 이끼를 갖다가 열심히 이렇게 다 만들어놨네. 어이구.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은요, 곤지암 스키장이에요.
하트. 하트 다리네. 하트 다리에 사람들이 많아. 여기저기에서 하나, 둘, 셋 사진 찍는 소리. 하트 다리에서 내려다본 밑에. 여기도 아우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지금 모노레일 가는 것. 나도 저거 타고 싶었는데 표가 없어. 이 단풍은 파랑색부터 시작해가지고 빨갛게 물들인다, 서서히. 아, 이쁘다. 꼭 나 같아. 어우, 물 위에 떠있는 단풍들 보세요. 이것도 하나의 예술이야. 너무 이뻐. 이렇게 아마 이것도 만들어진 건 것 같아. 폭포도 만들어 놓고. 사람이 이쁘다니까. 아, 진짜 이쁘다. 안 왔으면은 후회할 뻔했잖아. 아.
금방 갈 것 같은데? 몇 살이야? 여섯, 36. 어휴, 날씨 있어.
아, 그러면은 제 업체당 얼마씩 하라는 거예요? 그거 알고 싶어서 물어본 건데.
아, 소윤이도 한 장 찍습니다. 햇빛이 뒤에가 있어가지고 역광이니까 아이고 좋네. 자동 뽀샵 되네. 길은 완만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유모차 같은 거, 유모차, 끌고 와도 돼요. 아, 이쁘다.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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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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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그리고 군데군데 이렇게 의자가 있어가지고, 쉬었다 가도 돼요. 쉬었다 가세요. <laughs> 이건 가족공원이니까, 이렇게 만들어 놨죠. 물레방아 힘으로 전기가 만들어집니다. 아우, 물레방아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 스마트폰도 충전할 수 있나 봐. 이거 물레방아로 만들어진 전기로. <laughs> 물레방아. 쿵. <laughs> 중간에 화장실도 있어서 좋아요.
임산물 채취 금지예요. 화담숲 내의 모든 산나물과 약초는 보호자원이니까 불법 채취 시 산림법 73조에 의해서 7년 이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낸대요.
국화? 그것도 국화인가?
그러니까 산에 가면은요, 아무것도 갖고 오면 안 돼요.
이것은 무슨 꽃이야?
보기만 하세요. 아셨죠?
자, 여기도 자작나무 숲도 있어요. 소나무 정원도 있고 자작나무 숲으로 가요. 여기는 인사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나는 키가 작으니까 인사 안 하고 지나가도 돼. 이게 무슨 소리냐고? 계곡에 물 흐르는 소리.
오, 안 좋으신데?
자, 자작나무하고 단풍. 어우, 이쁘네. 잘 어울리네.
와, 이거 물이 막 골이 깊어. 물이 많이 내려오네. 한번 폭포가 내려오네.
아유.
인공 폭포 아니야, 인공? 인공 끌어올리기 힘들어. 근데 보기 있어서 보기 다 했는데, 나.
어우, 폭포야. 폭포라니까. 이쁘죠? 뒤에 봐봐. 너무 이쁜 것 같아.
노란색도 참 이쁘다. 노란색 단풍도. 자작나무 숲.
응.
자작나무 숲에 왔어.
응, 거기보다 키가 작잖아. 거기는 더 넓고, 이게 더 크고, 그러니까 거기가 유명하지. 이 친구가 거기가 멀지. 거기랑 거기랑은. 이쪽은, 그럼.
아, 저걸 탔어야 되는데. 아, 자작나무 숲이 너무 좋아. 너무 이쁘다. 우리 화담 함께 할래요? 화담 할래요? <laughs> 이 얘기 하자는 거지. 화담 할래요? 전에 친구랑 왔을 때 이 자리에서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돌쇠판인가 그래요. 좋아, 좋아.
자작나무는요, 껍질을 벗기면 절대 안 돼요. 일 없이. 그러면요, 자작나무가 죽어요.
지나간다. 이 저렇게 자주 오는데 왜 매진이 됐어? 저기에서 영상 찍으면 얼마나 더 예뻤을까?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자니까. 아, 이거 하는 거 네. 그것도 또 안 해주면 안 돼요. 이겼을 때.
이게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게?
한 게임까지는 그러니까 가려고 그랬는데.
이 열매는 낙상홍이래요. 사랑의 열매라는 뜻이래. 아, 너무나 이쁘다, 근데.
근데 내려가는 길과
잠깐만, 우리 레나 요거 좀 찍어.
나갈래?
우리 모노레일 탄 것처럼 찍을래? 어, 좋아요.
모노레일이 안 나와요. 찍는 분위기가 좋은데요?
찍을 거야. 엄마 핸드폰 좀.
네.
여보세요? 네.
한눈에 보는 화담숲. 자, 저는 지금 전망대 소나무 정원으로 갑니다. 소나무 정원으로 출발.
저기 산에도 있어.
각
핑크팝. 아, 이게 양치식물원이야. 이거 제주도 같은
양치식물원. 잎 모양이 이빨을 닮아서 붙여진 이름으로 흔히 고사리류라고 합니다. 아하, 그렇구나. 이빨 닮아서 그랬구나. 요런 것들이. 이게 뭐라고? 양치식물. 이빨을 닮아서 양치식물이라고 한다.
이 단풍을 이게 손을 모으고 있냐?
이빨 닮았네.
먹을 수 있어.
새 바로 알기. 새는 생태계의 건강 지표로 환경의 건강성을 가늠하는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아이고, 많은 동물들 중에서 왜 새들이 기준이 될까요? 새들은 환경 변화에 예민하게 반응하면서도 먹이 사슬의 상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이구야. 한 종의 새가 멸종하기까지는 100종이 넘는 생물들이 지구상에서 자취를 감춘다고 합니다. 환경오염으로 인해 멸종 조류는 날이 갈수록 늘고 있다고 합니다. 새는 국경을 넘나들며 번식하므로 지구상의 모든 나라가 자연환경의 보전에 뜻을 함께하지 않으면 조류 보호의 효과를 거둘 수 없습니다. 앞으로 새를 사랑하고 자연과 황태계의 보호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세요.
아,
어우, 그렇구나.
진짜 빨갛다, 그지?
옷을 벗어? 이거 해봐. 이거 멋있어. 아니야. 이거 벗고 해. 등산 온 거 같잖아. 등산 온 거 어때요? 등산 왔지, 그러면 뭐. 이거 한번 해.
아우, 깜짝이야. 진짜 새인 줄 알았잖아.
검은 뿔바구니.
<laughs> 이 새 모형이 검은둥 등 뻐꾸기래요. 검은등 뻐꾸기.
아, 이거 색 이렇게 돼 있어.
황조롱이. 저것은 황조롱이 모형인가 봐. 잘 있어.
경기도에 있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화담숲은 온라인 예약이 필수예요. 그리고 좀 지금 겨울이나 스키 시즌이나 단풍 시즌에는 그냥 뭐 빨간 글씨나 뭐 검정 글씨나 똑같지만은 다른 때 비수기 때에는 빨간 글씨 이렇게 다 쉽니다. 그러니까 그거 알고 가세요. 지금 꼭 가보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안 가시면은 아마 내년까지 좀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화담숲 단풍 구경을 하고 싶은 분들은 필히 인터넷 예약해 주세요. 입장료는 10,000원입니다. 학생들은 8,000원이고요. 광주 시민들은 할인이 된대요. 아셨죠? 아침 일찍 가세요. 근데 시간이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3시에 갔어요. 3시 시간밖에 없어가지고. 아셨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광주 화담숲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단풍 구경하세요.
아, 노란색 너무 이쁘다. 노란색도. 금단풍. 금단풍 같아. 금단풍.
지금까지 LG그룹 LG상록재단 화담숲에서 소윤이가 이쁜 자연을 찍었습니다. 숲을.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 또 봐요. 아셨죠? 바이.